하나비요, 이내 일신 탄생 님, 보생 모유 그네는 하늘 같이 높건 마늘, 정춘 남녀 많은데도 효자 효부 드물구나, 착한 자식, 악한 자식, 곤란 낫는 부모의 나, 불가하는 딸아이는 시부모를 싫어하고 결혼하는 하늘 녀석 살림나기 바쁘거나 제 자식이 장난치면 싱글벙글 웃으면서 부모님의 얼른 소린 듣기 싫어 외면하래 아, 네. 주물러나 부모님이 흘린 침은 더럽다고 멀리하래. 화자 봉지 들고 와서 아이 손에 쥐어주라. 부모 위에 고기 한근 사올 줄을 모르도다. 강아지가 병이 나면 가이 달려 가나 늙은 부모 병이 나면 노하니라 생각하네. 열 자식을 키운 부모 하나같이 키웠건만, 열 자식은 부모님을 하나같이 싫어하네. 자식 위에 쓰는 돈은 하 혹시 쓰건만은 부모위에 쓰는 돈은 한두푼도 아깝다네 자식들을 데리고는 바깥위식 자주하나 늙은 부모 모시고는 외식한건 힘들거라 나 자식 주면 그 재산은 어디 있으나 사랑 나고 돈 나왔지 돈 나오고 사랑 나나 내 자식이 소중한데 너는 자식 아니드냐 너도 늙은 부모 되면 애고 지고 소름 지고. 늙은 것도 못 통한 데 천대받고 발색하네 젊어서는 늙은 모습 볼수 없어 방관하고 늙어서는 한숨 짓고 후회하며 탄식하네 가는 세월 못 잡으며 오는 백발못 막는다 백발 보고 웃지 마라 너도 백발되느니라 왔다 가면 그만인걸 왜이기또서로를까 인생 백년 못 사는데 천년 사는 근심하고 살아생 하고 죽고, 남년 휴식 날까? 예, 문같 죠? 두고 내고 조문 받고 부 족하네. 아, 네. 그대 몸이 소중 하던 부모 은덕 생각 하고, 내 부모 가 소중 하면 시부모 도 소중 하다. 나고 효분 나네 다신 후이에 후에 말고 살아 생전 효도 하세 내인심은 쓰지 않고 나네 인심 타박하네 버리고 갈 인심이면 선심이나 쓰고 가세 버리고 갈 채. 좋은 일좀 하고 가지 우리 인생 한번 가면 꿈이 돋나 사게 가라 나의 흉은 천 가지니 남의 흉은 보지 마라 이 세상에 그 누구가 손남 손녀 아니겠가 하지 말고 좋은 일만 하고 가세. 생각하고 말을 하고 생각하고 행동하라.